그러니까 공의 사상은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말로만 하는 것은 공이 아니에요. 공은 내가 눈으로 볼 수가 있어야 되고, 그렇죠? 네. 확인이 돼야 돼. 있으니까 확인이 되지. 네. 없으면 확인이 안 되잖아. 네. 또 내가 아무 때나 보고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아무 때나 본다는 게 뭔 뜻이야? 살아있고 확인이 되니까 내가 아무 때나 볼 수가 있는 거지. 말로만 하는 것은 공의 사상 아니야. 전부 다 그건 거짓말이다 이거지. 알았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공의 사상이 되려면은 자, 저 이게 어려워요. 그럼 부처가 공의 사상이 돼야 할 거 아니야. 근데 중생할 제도를 하지. 그럼 뭘로 해? 말로?
죽은 감나무에는 꽃이 피지 않는다는 불교의 연기법과 공사상을 바르게 해석한 책이다. 본디 죽은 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고 산 것만이 연기에 의해 생명을 이어간다는 공사상의 가르침을 명확하게 알 수 있다.
죽은 감나무에는 꽃이 피지 않는다는 무상무아로 본 기존 불교의 공사상을 연기법에 의한 창제로 재해석한 책으로서 매우 흥미진진하다. 부처라는 것은 깨우침 그 자체이자 누군가를 특징적으로 가리키는 것이 아님을 이 책을 통해 알 수 있다.
나는 가톨릭 신자이지만 불교를 좋아한다. 날마다 좋은 날이라는 운문선사의 가르침과 용화 선지식의 공사상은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작은 부처로서 지옥을 극락으로 변화시켜야 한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온전한 가르침은 현생연기와 공성의 자각에 있다. 나는 공성의 주체이므로 내가 살아있을 때 어떤 행을 실천하고 연기했는가에 따라 그 업의 과보가 결정된다는 뜻이다. 이것이 석가모니 부처님의 올바른 가르침이다.
종교의 가르침도 시절 인연에 따라서 바꿔야 한다. 인공지능 시대에 윤회 사상을 바탕으로 한 기복신앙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다. 죽은 감나무에는 꽃이 피지 않는다는 기존 불교의 연기와 공사상의 개념을 완전히 뒤바꾼 책이 될 것이다.
나라는 존재는 무상무아가 아니라 부모님의 연기에 의해 태어난 창조적 존재이다. 연기에 의한 공사상의 원리, 용화 선지식의 절대적인 가르침, 당신의 인생을 바꾸어줄 지혜의 책, 죽은 감나무에는 꽃이 피지 않는다.